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안 보이게.
그 정도는 예, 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교통안전공단 이사장 권병윤입니다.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유병곤 원장님의 추천으로 이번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닥터헬기는 의료 취약 지역의 응급 환자의 빠른 이송과 치료를 위해 꼭 필요한 하늘의 응급실입니다. 섬이나 산악 지역의 응급 환자는 물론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 응급 환자에겐 바로 시간이 생명이기 때문에 의료진을 동반한 닥터 헬기의 출동은 그 자체가 바로 생명을 구하는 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안타깝게도 닥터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에 대한 민원으로 운영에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. 여러분, 방금 이 풍선이 터지는 소리가 닥터헬기가 이착륙할 때 발생하는 소음의 크기와 비슷하다고 합니다. 닥터헬기를 이용하는 환자가 나와 내 가족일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잠깐의 불편함으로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다는 따뜻한 시선으로 닥터헬기를 응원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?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1분 1초의 위급한 상황에서 닥터헬기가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저와 한국교통안전공단 모든 가족은 닥터헬기를 응원합니다. 저에 이어 이 따뜻한 캠페인에 동참해 주실 두 분을 소개합니다. 한국철도공사 손병석 사장님과 전국버스운송사업조합연합회 김기성 회장님입니다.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.